예레미야 사 장 일 절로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야훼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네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야훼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야훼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동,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야훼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야훼께 속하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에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소명을 받는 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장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특히 유다 백성들에 대한 죄악에 대하여 이제 낱낱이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두 가지 죄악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신랑 대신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의 신상을 섬긴 역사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이십팔 절에 너를 위하여 내가 만든 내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내가 환난을 당할 때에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니라. 유다여, 너희의 신들이 너희의 성읍소와 같도다. 신들이 성읍의 소와 같다는 거예요. 그 말은 우상을 섬길 때 한두 우상을 섬긴 것이 아니라 여러 우상을 섬겼다라는 것이죠. 많은 우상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또 다른 죄가 하나 있는데 예레미야 이 장 삼십사 절에 또 내 옷단에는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인 피가 묻었나니.
그러니까 가난한 자를 억압하고 삶 속에서 악행을 행했다. 즉 타인을 향하여 악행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만 신실한 것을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께도 신실하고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신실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이런 유다 백성들에게 주께서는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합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예레미야 삼 장 칠 절 하반절에 아직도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는 그것을 보았느니라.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다. 또 남유다 백성들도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보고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또 그들이 돌아왔다는 것은 예레미야 삼 장 십 절에 이 모든 일이 있어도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진심으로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할 뿐이니라. 돌아와도 그것이 진심으로 돌아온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돌아온다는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죄에 대한 철저한 자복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 장 십삼 절에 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돌아와서 하나님께 죄를 자복하고 그 죄에 대한 문제를 깨끗하게 고침받고 청산받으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 장 이십이 절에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하나님께 배역하고 하나님을 배반한 자식들입니다. 그래서 진실한 회개와 자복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요구가 예레미야 이 장부터 삼 장 이십이 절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진실한 회개가 예레미야 삼 장 이십이 절 하반절로부터 이제 하나님께서 회개를 촉구할 때 유다와 이스라엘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진심으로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삼 장 이십이 절 하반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참으로 그들이 진실로 회개했다는 뜻이 아니라 이제 이후에 메시아가 오게 되면 그들이 진정한 회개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여전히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독생자이고 그들의 메시아가 된다는 것을 이스라엘 민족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가 분명히 있게 된다는 예언적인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하나님께 돌아온다, 즉 참으로 내 죄를 온전히 자복하는 것은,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것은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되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훼께 돌아오기 위하여 어떻게 무엇을 회개해야 되느냐라는 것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대목이 되는 것입니다. 사 장 일 절에 야훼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먼저 우리는 돌아갈 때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온 우주 가운데 창조주가 되시며 하나님 한 분, 야훼 하나님, 야훼 한 분 위에는 그 어떤 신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참신인 야훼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참신인 야훼께 돌아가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가지 범죄를 했던 것이죠. 우상을 섬겼던 일과 그리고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인 피, 두 가지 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신실하지 못하고 사람께 대하여 사람에게 신실하지 못하였던 그 두 가지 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것은 그 두 가지 죄의 문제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돌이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장 일 절에 야훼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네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가증한 것은 우상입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은 참으로 달콤해 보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은 그것이 기쁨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 마귀와 사탄의 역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대하여 흔들리게 만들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거짓인 것처럼 우리의 심령을 흔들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은 세상에 만족할 만한 것도 많고 우리를 기쁘게 할 것도 많고 또 세상 것을 붙들면 성공할 것 같은 이 모든 달콤한 유혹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과감히 뛰쳐버리고 오직 한 분 하나님께로만 돌아가고 우상을 섬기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우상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돌덩어리 갖다 놓고 또 하늘의 일월 성신에게 비는 것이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상을 섬긴다는 것은 야훼 이외에 다른 것을 기뻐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외에 기뻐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그것이 물질이든 그것이 환경이건 또는 그것이 사람이건 간에 야훼 이외에 다른 것을 기뻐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달콤하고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것은 이런 것들에서부터 과감히 벗어나고 야훼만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 장 이 절에 보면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야훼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여기에 보면 야훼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무엇에 대한 맹세입니까? 진실과 정의와 공의. 진실된 삶을 살고 정의로운 삶을 살게, 살게 되고 판결을 굳게, 굽히지 않는 공의의 삶을 사는, 즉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고 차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유다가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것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긴 일과 함께 삶의 모습에 있어서 정의와 공의와 진실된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것은 삶의 모습이 온전히 바뀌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에게 삶의 모습이 새롭게 바뀌어져야 되는 것입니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이 장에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부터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고향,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네게 복을 주어 너는 복이 될지라는 거예요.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과 뜻이 있습니다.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것이라. 너는 복이 될지어다. 오늘 사 장 이 절에 보면 그와 같은 맥락의 말씀이 있습니다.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야훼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러분들, 여기서 나라라는 나라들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우상을 섬겼던 다른 나라들을 말합니다. 그 다른 나라들이 야훼로 말미암아 복을 빈다는 거예요. 야훼께 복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또 그 나라들이 그전에는 우상을 섬기며 그들의 신들을 자랑했던 나라들이지 않습니까? 그들이 이제 하나님을 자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에 있어서 진정한 하나님이 그들이 그동안 섬겼던 우상이 진정한 하나님이 아니라 야훼께서 참으로 진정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바로 그들이 복을 받는다는 것은 영적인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절 하반절에 있는 것은 우상을 섬겼던 열방의 나라들이 영적인 복을 받는다는 것을 말하는데, 그들이 영적인 복을 받는 것에 있어서 이 장 일 절, 사 장 이 절 상반절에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야훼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이스라엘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살아가면 그것이 영향력이 있어서 열방의 나라들이 영적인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 장 일 절로부터 이 절까지는 이스라엘에게 우상을 섬기는 것에서 야훼께 돌이키고, 그리고 진실과 정의와 공의의 삶을 살지 못했던 그 삶을 통회하고 야훼께 돌아오면 그것으로 인하여 열방의 모든 나라들이 영적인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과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모습이 이처럼 큰 영향력을 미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아무렇게나 함부로 살 수 없습니다. 남들이 보는 삶 가운데서는 진실과 정의와 공의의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 자신이 끊임없이 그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됩니다. 그리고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 이외에 기뻐하였던 것들이 있다면 이제는 그것을 버리고 야훼만 기뻐하는 삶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 장 삼 절에 야훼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야훼께 속하라. 묵은 땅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씨앗을 뿌리는 파종하는 일을 하기 전에 땅을 갈아야 되지 않습니까? 땅을 갈지 않고는 거기에 씨앗을 뿌려봤자 씨앗이 뿌리가 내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파종하기 전에는 땅을 갈아야 됩니다. 그리고 파종하기 전에는 가시덤불을 다 제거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파종하여 그 씨앗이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기 전에 우리는 먼저 묵은 땅을 갈고 그리고 가시덤불을 제거하는 일부터 먼저 해야 됩니다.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을 제거하지 않고 씨를 뿌려봤자 그것은 열매 맺는 결과가 결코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로 사 장 일 절로부터 이 절의 내용을 이 씨를 파조, 뿌리는 파종하는 일을 하기 전에 해야 될 이 땅을 갈고 가시덤불을 제거하는 일을 가지고 이와 같은 영적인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로마서 말씀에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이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할례는 마음에 하라는 거예요. 육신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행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것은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기뻐한 것이 많습니까? 이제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 그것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진실과 정의와 공의의 삶을 살지 않고 종교적인 행위에 빠져서 삶 속에 아무 영향력도 미치지 못하는 그런 삶을 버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마음의 할례를 행하면 나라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영적인 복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마음의 할례를 이와 같이 하게 되면 우리 가정 가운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 믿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의 할례를 온전히 행하게 되면 자녀들이 삶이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환경과 또는 삶과 자녀에 있어서 왜 변화가 없느냐라고 계속 우리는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묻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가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그리하면 변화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마음의 할례를 하게 되면 우리는 영적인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하여 환경이 바뀌고 사람이 바뀌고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는 자로서 두 가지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 외에 기뻐한 것이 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 돌이켜 야훼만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 종교적인 행위만 있고 삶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야훼께 돌이키는 그 영적인 영향력이 있는 삶을 살지 못하였던 것을 회개하고 이제는 진실과 정의와 공의의 삶을 살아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한다면 하나님께서 마음의 할례를 행한 저희들에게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